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과 주식회사 룰루랄라가 1인 라이브커머스 양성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일산아지매 맘카페가 주축인 주식회사 룰루랄라는 1인 라이브 커머스 방송인 양성을 위한 평생교육 학습 시스템 구축을 위하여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1인 라이브 커머스 방송인 양성과정은 코로나19로 인한 대면 홍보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 농수산물 생산자들의 판매를 위하여 1인 라이브 커머스 교육을 통한 중소상공인 살리기 운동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고우리 일산아지매 맘카페는 경단녀들을 위한 여성복지사업 일환으로 새로운 일자리 창출을 위하여 라이브 커머스 진행자 양성과정을 개설하였고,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과의 협약을 통해 자격증을 발급하며 수료자들과 함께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요기서알았어 채널 등 다양한 SNS 라이브 커머스 방송으로 지역 농특산물과 우수한 중소기업 제품을 알리고 판매하는 기획전을 지속적으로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지역 발전을 위해 권역별 12개, 225개 지역 쇼핑몰을 갖고 있으며 홍보 사각지대에 있는 중소기업, 농축임산물 생산자, 자영업 종사자들을 위해 홍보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자체 보유한 54개 홍보 플랫폼 및 40만 팔로워를 보유한 SNS 계정과 대형 포털의 검색어를 통한 상품 최적화 노출로 판매 및 홍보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고양시 지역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룰루랄라는 사회적 기업의 목적 사업으로 임신, 출산, 육아로 인한 여성의 사회와의 단절을 최소화하고 경력 단절 기간이 재능을 재정비하고 개발의 계획을 다지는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재능나눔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전세현이었습니다.